너 삐졌어? 그럼 아니. <laughs> 너 화났어? 그럼 아니. 괜히 어 이러면 내가 약간 좀 옹졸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고 사소한 것에 그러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감정을 인정을 안 한단 말이에요. 자기 스스로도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. 근데 그럴 필요가 없이 모든 감정은 다 자연스러운 거고 그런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 감정을 억누르고 이러기보다는 그래 맞아 나 화났어. 그래 나 슬퍼. 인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다섯 가지 그 감정에 대한 단계를 말씀드리자면, 첫 번째는 제 감정을 알기, 두 번째는 감정을 이제 인식하기, 그리고 세 번째는 그 감정과 그 원인, 그 감정이 들었는지 그 원인과 연결하기, 그리고 네 번째는 그 감정을 받아들이는 거, 다섯 번째는 그래서 그 감정을 표현하는 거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 그 감정을 알기라는 거는, 책에서 얘기했던 거는 아이들은 여러 가지 감정을 잘 몰라요. 신난다, 기쁘다, 슬프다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감정은 알, 알지만 짜증이 난다, 뭐 부럽다, 뭐 불안하다, 여러 가지 이렇게 미묘한 감정들은 아직은 아이들이 잘 알지 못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책에서는 첫 번째 감정을 알기라고 해서 그 감정을 명명하는 거, 감정을 언어와 연결시키는 거가 첫 단계라고 해서 감정 알기라고 얘기를 했는데, 성인들한테도 이게 마찬가지예요. 무슨 뜻이냐? 감정을 언어로 이렇게 명명하는 것이 어떤 큰 격한 감정을 완화시켜준다는 연구를 어, 유씨엘에이에서 이제 발표한 적이 있어요. 화가 났다는 감정을 이렇게 언어로 표현을 하면은 편도체 그 반응이 이렇게 줄었다는 거예요. 근데 편도체라는 것은 이제 위험 요소를 인지를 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생물학적 알람을 이제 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해 언어로 표현을 하면 생각하는 뇌를 자극해서 감정의 뇌의 활동을 이렇게 줄여준다는 거예요. 감정을 이렇게 말로써 표현하는 것 자체가 감정을 이렇게 진정시키고 <laughs> 충동적인 그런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에 그 브레이크를 걸어준다는 거죠. 그래서 감정을 어, 알고 이제 명명하는 게 중요해요. 두 번째는 감정을 이제 인식하는 거죠. 인식한다는 거는 이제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인지를 아는 거. 가끔씩은 그 내 감정을 모르고 지나갈 때가 있거든요. 모르고 나도 모르게 어떤 행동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이다, 어떤 감정에 휩싸였다, 그걸 이제 인식하는 게 두 번째 단계고요. 세 번째는 인식한 감정이 어디에서 출발이 됐나, 그 원인이 무엇인가 연결해보는 게 중요해요. 하버드 의대 신경정신과 전문의 어, 시겔 박사님은 어, 감정에 대해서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감정에서 막 휘둘려지기보다는 감정이라는 거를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이제 어 얘기를 해요. 이름을 붙여서 길들이기 뭐 이런 표현을 썼었어요. 그래서 그 감정에다가 이름을 붙이고 그 감정이라는 거에 둘러싼 이 상황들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묘사를 하다 보면 이 상황이 좀 더 다 잘 이해가 돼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잘 이해해서 그렇게 해석을 하다 보면 그 원인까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감정을 원인, 그 어디서 출발했는지 그거를 원인을 알고 이 감정을 이제 연결을 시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그래서 이 감정이 나한테 든 거를 받아들이는 거예요. 근데 생각 외로 이 받아들이는 게 되게 힘들어요. 특히나 한국 사회는 약간 겉으로 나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문화잖아요. 너 삐졌어? 그럼 아니. <laughs> 너 화났어? 그럼 아니. 괜히 어 이러면 내가 약간 좀 옹졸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고 사소한 것에 그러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감정을 인정을 안 한단 말이에요. 자기 스스로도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. 근데 그럴 필요가 없이 모든 감정은 다 자연스러운 거고 그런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 감정으로 인해서 어떤 행동을 취할 수 있는 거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감정을 억누르고 이러기보다는 그래 맞아 나 화났어, 그래 나 슬퍼, 괜찮아 이렇게 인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인정을 해야 마지막 다섯 번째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표현을 해야 상대방도 알 수 있는 거고 오해의 소지도 없어지는 거고, 그래야 또 이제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더 소통이 잘 되고 원활하게 지낼 수 있는 거고. 한 가지 예는요, 제가 이제 그 박사과정 시험을 보는데 그 전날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. <laughs> 어떤 차가 나를 쳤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런 되게 큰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순간 저도 놀랐어요. 어, 내가 왜 차에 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까? 순간 저도 놀란 거예요. 내일 박사 시험을 봐야 되는데. 근데 그게 보면은 되게 큰 불안감에서 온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시험의 상황에서 이렇게 회피하고 싶은 마음에 아, 누가 나 좀 차에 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. 근데 그걸 또 다시 들여다보면요, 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? 그냥 내가 회피하고 안 봐버리면 되는데 또 그거는 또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. 내가 회피한 거니까. 내가 이 시험을 포기한 거니까. 근데 내가 포기한 거는 가 되기는 싫은 거고, 어디에다가 탓을 두고 싶은데 <laughs> 그거를 전이를 하기 위해서 어떤 차가 나를 치어주면 나는 교통사고가 나서 이 시험을 안, 봐, 안 보게 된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핑계가 된 거잖아요. 그런 압박감, 그런 불안감에 차가 나를 쳤으면 좋겠다는 그런 망상을 하게 되더라고요.
그래서 순간 정신을 차리고, 아, 내가 이러면 안 되지. 내가 왜 이런 상상을 했을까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 내가 이 압박감, 불안감이 그럼 왜 생긴 걸까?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생각을 해봤더니 내가 박사 시험을 망쳤다고 생각을 해보자. 망치면 그럼 박사에서 떨어진 거야. 그러면 그냥 이제 학교에서 나오면 되는 거야. 근데 그랬을 때 왜 내가 불안한 걸까 생각해봤더니, 아, 우리 엄마가 실망을 하겠구나. 저도 이제 장녀다 보니까 우리 엄마가 나에 대한 기대치가 되게 높은데 나는 우리 엄마의 자랑인데 내가 여기서 실패를 하면 더 이상 나는 우리 엄마의 자랑거리가 아니고 우리 엄마를 실망시키고 또 내 자존심도 하락이 되고 나는 또 이런 사람이라가 되고 그런 거에서 오는 압박감, 불안감이었구나. 그러면은 이제 또 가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보자. 계속 생각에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떨어졌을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. 물론 엄마도 속, 속상은 하겠지만 그렇다고 엄마가 나를 안 믿어? 우리 엄마는 나를 다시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것이고, 그렇다고 내가 변하나? 내가 박사를 <laughs> 떨어졌다고 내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. 물론 내가 지금 그런 콜롬비아 박사 과정에서 떨어졌다는 오점이 있겠지만 그렇다고 내 인생은 끝인가? 아니잖아요. 모든 사람이 다 박사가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. 그럼 나는 석사만 가지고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거야. 굳이 박사는 나의 어쩌면 욕심이었을지도 몰라. 그냥 박사 없이 그냥 석사 가지고 나는 다른 일을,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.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또 꼭 필요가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박사라는 거를 계속 아쉬운 감이 있다면 나중에 또 재도전하면 되잖아. 꼭 콜롬비아가 아니더라도 그럼 다른 학교를 또 재도전해볼 수도 있는 거잖아. 이런 결과를 초래했을 때 이런 상황이 벌어질 거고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, 그래. 그렇게 내가 불안에 떨면서 이거에 목맬 필요가 없겠다. 그냥 내가 지금 일 년 동안 공부를 했고 박사 과정 시험은 그걸 이제 거르는 과정이니까 내가 여기서 지금 과-, 박사 과정 시험에서 떨어지면은 내가 그만큼 그릇이 준비가 안 됐다는 거고, 그러면 내가 그만큼 그릇이 될 만큼 다시 준비를 해보면 되는 거고, 생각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생각의 관점이 바뀌어버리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그 불안한 마음이 확 놓여지더라고요. 그 다음날 가서 이제 박사 시험을 잘 치렀어요. 또 붙었네요. 그러니까 괜히 걱정을 한 거예요. 생각을 하다 보면은 반전 포인트가 항상 있어요. 그를 긍정적으로 바꿀 포인트가 꼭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거를 긍정적으로 생각 한번 해보면요. 모든 게 다 나쁜 건 없거든요. 어디에서든 긍정 포인트는 찾을 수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저는 그런 상황을 빠져나왔고, 항상 매사에 동기가 되는, 가볍게 동기가 되는 거는 이거 뒤에는 나를 위한 외적 보상, 여행을 떠날 거야. <laughs> 이런 거 저는 항상 세워요. 그래서 정말 힘든 약간 목표가 있다면 저는 항상 그 힘든 목표 뒤에 저한테 상을 줘요. 사람마다 물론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을 되게 좋아하고 여행을 되게 좋아해요. 친구들과의 모임. 저는 사람들과의 만남에 대해서 그 에너지를 얻는 스타일이거든요. 모임을 한다, 여행을 간다, 이런 식으로 그런 큰 외적 보상을 <laughs> 목표 뒤에 세워놔요. 그래서 이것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어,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의 삶을 바라보는 긍정적인 그런 태도라고 봐요. 살다 보면은 꼭 쉬운 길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길을 헤쳐나가야 되는 일이 되게 상황이 되게 많고, 또 내가 지금 정신적으로 되게 단단할 때 어떤 이제 역경이 찾아온다면 좀 더 쉽게 헤어나올 수 있겠지만, 고난이나 역경 이런 것들 준비된 상황에 오는 게 아니거든요. 내가 조금 단단할 때 올 수도 있지만 내가 되게 연약하고 내가 너무 정말 툭 치면 깨질 것처럼 정말 fragile할 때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럴 때 내 삶을 대하는 태도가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바라본다면 나를 또 한 번 성장시키려고 <laughs> 이런 게 오나 보다. 아니면은 아, 이 뒤에 더 큰 게 더 기다리고 있어서 지금 나한테 왔나 보다. 와, 더 큰 진짜 대단한 게 올 거였는데 고작 요번엔 요만한 고난이 왔구나. 이 정도는 내가 감내할 수 있어. 뭐 이렇게 받아, 바라보다든지 긍정적인 삶의 태도가 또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고, 나에 대한 믿음, 나에 대한 신뢰, 이것도 되게 이제 큰 것 같아요. 왜냐면 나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그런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좌절하기 마련이거든요. 그리고 그 자기 신뢰가 없기 때문에 되게 힘든 거고, 그거를 못 버텨서 그런 감정에 휩싸이게 되고, 그 감정에 더 휩싸이게 되면은 나뿐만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한테까지 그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을 더 바라보는 이제 시간을 좀 갖고 내 자신을 좀 더 이해하는 시간을 갖다 보면, 되돌아보다 보면 자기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살다 보면은 내 이해를 하면서 이렇게 <laughs> 살아가지지가 않잖아요. 일상이 너무 바쁘니까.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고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이제 점검을 하게 되다 보면 자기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<laughs> 내가 지금 어떤지를 좀 더 이렇게 인식하게 돼서 거기에 대한 나의 결정도 달라질 것이고, 사람들한테 대하는 것도 달라질 것이고, 대인 관계들이 더 돈독해질 것이고, 내가 또 혼자서 헤어나지 못할 때, 혼자서 되게 struggle 할 때 나랑 연결된 지인들의 힘을 받아 난 또다시 거기서 앞에서, 앞으로 나아가 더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